뒷산에 올라가 보면 나무들이 참 많습니다. 예, 크고 작은 나무들인데 어느 날 올라가 보면 돌기둥처럼 반듯하게 서 있기도 하고, 또 어느 날 올라가면 어, 그 등치 큰 나무들이 흔들려요. 이파리들은 반갑다고 손짓하는 것처럼 보여지기도 하고요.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나지요? 너무 유치한 질문이긴 하지만 바람 때문 아니겠습니까? 바람이 없는 날은 나무는 움직이지 않습니다. 바람 있는 날은 큰 고목도 흔들립니다. 오늘은 성령이 강림하신 날을 기념하는 성령 강림 주일입니다. 이 시즌에 맞춰 우리도 성령이 충만하면 좋겠다 싶어서 짧지만 한 주간 하루 세 번씩 작정하며 기도했었습니다. 어떠세요? 만족스러우신가요? 성령이 충만한 것 같습니까? 시간이 너무 짧았어요? 네. 에, 오늘은 성령이 충만한가 그래도 한번 점검도 좀 해보고, 아닌 것 같으면 대책을 좀 세우고 싶어서 성령이 충만했던 초대교회 성도들은 어떻게 살았는가에 주목해 보고자 합니다. 성경에서 성령의 별명으로는 찬송가 가사처럼 바람 또는 불, 기름, 생수 이렇게도 어, 별명을 붙이기도 합니다. 에, 특히 성령을 헬라어로 프뉴마라고 하거든요. 근데 이 말은 거룩한 영이라는 뜻도 있지만 바람이라는 의미로 해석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방금 전 말씀드린 뒷산 나무가 흔들리는 이유로 바람 때문이라는 말씀을, 말씀으로 시작을 했는데, 이와 같이 성령과 바람 같은 성령이 임하시면 성령 받은 사람들은 나무가지가 흔들리듯 새로운 변화가 일어나겠다 싶어서 오늘 제목을 산의 나무가 흔들리는가로 정하게 됐습니다. 바람이 있으면 나무는 흔들립니다. 성령이 충만하면 삶은 변화가 됩니다.
의지로 되는 것이 아니라 그건 한계가 있습니다. 안 되고 싶어도 되는 게 바람 불면 나무는 흔들리듯이 성령이 충만하면 그렇게 됩니다. 자, 오늘 초대교회 사람들이 대표적으로 변화된 신앙 세 가지를 소개할 것인데 경청하시면서 어, 내 신앙의 위치는 어디쯤 될까도 한번 점검도 해보시고, 아, 턱없이 부족하다 싶으시면 좀 대책도 세우는 겸한 오늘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첫째로, 초대교회 성도들, 그들은 어떻게 살았을까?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나님 말씀대로 뜻대로 순종하는 신앙으로 변화가 시작됩니다. 변화가 시작됐다는 말씀은 이런 말도 되지요. 그전에는 안 그랬다, 그런 말도 되지는 거지요. 순종이 잘 안 됐던 사람들이 순종이 익숙한 사람들로 변화가 되었다. 왜? 바람이 불어서, 성령이 충만해서. 할렐루야. 사도행전 오 장 이십칠 절 이하를 읽었는데요. 성령이 충만한 사도들이 열심히 예수님의 증인을 역할을 하기 위해서 복음을 전하고 있을 때 긴장하는 공동체가 있었는데 산헤드린 공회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세력인데, 아니 끝난 줄 알았더니 그의 제자들 그리고 그 사도들이 활발하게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라고 외치고 다니는 거예요. 큰일 났다 싶어서 이들을 붙잡아들여서 언금을 했습니다. 예수의 이름을 전하지 말라고. 그런데 여전히 이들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소개를 계속하고 그분은 여러분이 죽였지만 살아나셨습니다라고 증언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붙잡아 드렸습니다. 이번에는 아차하는 순간에 이들을 없애버릴 계획까지도 세우면서 이들을 붙잡았습니다. 그래서 하는 얘기가, 언금까지 했는데 왜 계속 말을 하느냐? 안 되겠다. 이렇게 말할 때 베드로와 사도들이 이런 반응을 보입니다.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하면서 적극적인 반응을 보입니다. 이건 놀라운 일입니다. 왜 놀라운 일이라고 말씀을 드리느냐? 지금 산헤드린 공회에 잡혀갔다고요. 여기서 아차하는 순간에 죽어요. 실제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지 않았습니까? 그 세력입니다.
근데 그들 앞에서 그들이 시킨 대로 안 하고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증언하고 있다는 사실이 참으로 놀랍고 놀랍습니다. 뿐만 아니라 더 놀라운 것은 이들의 과거는 지금 이 순간의 반응하고는 정반대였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주님을 모른다고 부인한 사람이 베드로 아닙니까? 베드로뿐만 아니라 나머지 제자들도 무서워서 다 도망을 간 장본인들입니다. 그랬던 자들이 지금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변화가 일어난 것입니다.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주님께서 명령하여 오순절 마가 다락방에 모여서 기도를 했었죠. 그리고 성령을 충만하게 받았지요. 그 후의 삶이고 보면 성령 충만이 그 배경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바람이 있어 나무가 흔들리듯 성령이 충만하니 신앙이 아름답게 변화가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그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구약 다니엘서를 보면 바벨론 왕의 총애를 받은 다니엘이 등장을 합니다. 아, 그들 입장에서는 이방인인데 다니엘이 왕의 총애를 받습니다. 측근이 됩니다. 이걸 배아파하는 주위의 사람들이, 권력자들이 음모를 꾸며서 왕을 꼬드깁니다. 앞으로 왕 외에 누구에게라도 무엇을 구하면 그 사람은 사자굴에 넣읍시다. 왕의 어떤 그 권위가 좀 세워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왕을 꼬드기니까 왕이 도장을 찍었습니다. 당시 다니엘은 경건한 자로 하나님 앞에 살고자 늘 기도한 사람, 하루 세 번씩 기도한 사람이었다 그랬어요. 이 사람을 잡으려고 하는 덫이었던 셈이지요. 다니엘은 이 사실 알았다고 했습니다. 나를 잡기 위한 덫인 줄 알면서도 그는 어떻게 했느냐? 하루 세 번씩 기도하는 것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기도를 멈추면 하나님을 배신하는 것이 되는 거지니까. 만약에 기도를 하게 되면 왕을 배신하는 상황인데 선택을 해야 되잖아요. 왕을 배신할 것인가, 하나님을 배신할 것인가? 왕은 당시에 무시무시한 힘을 갖고 있는 왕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인간적으로도 자기를 굉장히 총애를 했으니까 이렇게 생각해보나 저렇게 생각해보나 왕을 거절한다고 하는 게 쉽지 않았습니다. 근데 거절을 하고 하나님께 기도한 것을 선택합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요?
그를 소개하는 중에 하루 세 번씩 기도했다는 말씀을 드렸지요. 그것이 힘이 됐던 것이고, 그것이 성령을 충만케 하는 배경이었고, 결국은 성령이 충만해서 이 신앙으로 변화가 되었던 것이죠. 하나님을 부인할 수 없고 하나님을 배신할 수 없고 하나님의 뜻을 거역할 수 없다는 입장이 분명히 됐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백성으로 하나님 뜻대로 말씀 따라 살아야 할 우리들이 원치 않게 어려운 상황을 만나 순종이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우리의 기도의 레파토리가 그러죠. 하나님, 한 주간도 안 그러려고 했는데 많이 잘못했습니다. 이게 우리 레파토리입니다. 뭐 사실이고요, 이게. 어느 날 하나님 정말로 잘 살다 왔습니다. 이렇게 기도하는 날이 올 줄 믿습니다. 근데 대부분 보면 에, 그렇습니다. 이게 여러분 마음은 원인데 잘 안 됐다는 얘기도 되는 거잖아요. 네. 그런데 그래서 넘어가면 좋겠는데 아무튼 그러면 불순종이 되는 거잖아요. 그럼 불순종이란 말은 신앙으로 사실 졌다는 얘기입니다. 져버린 거예요. 졌다는 말은 패배자가 안아야 될 결과를 다 안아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우리는 미안한 표현이지만은 이게 너무 익숙하다 보니까 진 건지 이건지 좀 분간이 잘 안 돼요. 그리고 이것도 그냥 넘어가요. 이해하시겠지 뭐. 그러고 넘어갑니다. 도매금으로 막 넘어가 버립니다. 승리에서 영광을 돌리고 승리에서 돌아오는 하나님의 그 은혜의 분깃을 만끽하지 못하고 우리는 송두리째 빼앗기면서도 우리는 별탈 없는 것처럼 살아가기도 합니다. 본문 제자들이나 방금 소개한 다니엘은 어떻게 해서 그러면 이길 수 있었을까? 강조된 말씀입니다. 기도하여 성령이 충만했더니 그 성령 충만한 그 에너지를 가지고 결국은 뜻대로 살아가는 쪽으로 늘 이길 수 있었다는 겁니다. 아직도 순종이 벅차시면, 순종하려면 성령 충만이 필요하다고 했으니까 작정 기도 기간은 지났지만 내가 아무리 생각해봐도 순종이 아직도 익숙하지 않다고 하신 분들은 어, 기도하여서 성령 충만함을 받아야 됩니다.
작정은 안 하시더라도 또 다른 마음속에 작정을 하시고 기도와 말씀 생활을 이어가시기를 권면합니다. 기도가 충만하면 성령이 충만하고 성령이 충만하면 신앙의 변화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크게 돌리는 자가 될 줄 믿습니다. 이제는 좀 세월이 지나니까 그 양을 늘려가는 게 맞는 거 아닐까요? 자꾸 축소하면 안 되잖아요. 늘려가야지. 예. 둘째입니다. 초대교회 성도들, 그들은 어떻게 살았을까? 한 공동체 안에 어려운 자를 보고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갖게 되었고, 그래서 서로 도움을 주기를 시작한 신앙으로 변화가 됩니다. 둘러보는 여유가 생겼습니다. 같은 교회 생활을 하는데, 인사는 하는데 저 사람이 어떻게 사는가, 어떤 애로사항이 있는가 잘 몰랐던 사람들이 이제는 좀 더 들여다보게 됐던 것입니다. 사도행전 사 장 삼십이 절 이하에 보니까 초대교회로 모인 무리 중에 가난한 자들이 있었는데 특별히 홀로 된 여인들, 그들은 대표적으로 어려운 자들을 의미합니다. 그때 초대교회는 어떻게 했느냐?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그랬어요. 놀라운 일입니다. 한두 사람이 이런 생각을 갖는 것이 아니라 온 성도가 그랬다니, 백이십 명의 성도가 다 그랬는데 이 백이십 명뿐만 아니라 백이십 명이 복음을 전해서 모여진 사람들까지도 그랬다는 거 아닙니까? 이게 전염이 된 겁니다. 선행도 바이러스, 바이러스 십구 어, 전염병보다 더 속도가 빠를 수 있습니다. 누군가가 하면 또 누군가가 하게 되고, 초대교회는 그렇다는 거예요. 한 사람도 자기 걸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없었다 그러잖아요. 이 과정에서 어떤 자는 집을 팔기도 했어요. 어떤 사람은 밭을 팔기도 하고. 쉽겠습니까? 집 팔아보셨나요? 밭도 팔아보셨나요? 절대로 쉬운 일이 아닙니다. 왜 쉬운 일이 아닌가? 제가 주님의 말씀으로 그걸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님이 한 번은 이런 말씀 하셨어요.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
주와 물질을 두 주인, 주인 주인으로 소개하시면서 물질 아니면 주, 주 아니면 물질, 이렇다라는 말씀을 하셨어요. 그럼 무슨 얘기입니까? 이 속에 물질의 위력을 느낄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얼마나 그것이 막강한 힘을 갖고 있는지 사람들을 부려먹는 대로 끌고 간다는 거잖아요. 주님이 우리 주님이신데 그 주 자리를 노리는 세력이 물질이라는 거예요. 다른 말로 말하면 사람들이 물질을 그렇게 선호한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이렇게 애지중지하고 절대로 놓을 수 없는 이 물질을 헐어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는 자로 사람이 바뀌어갔다? 이 기적이죠. 옛날에 어떤 신학자는 이런 표현을 하기도 했습니다. 딱 적절한 표현이라고 보는데, 주머니가 거듭나야 진짜로 거듭난 사람이라고? 쓸 줄 아는 사람이 신앙의 정도를 걷고 있다, 이런 얘기하고 똑같은 것입니다. 물질을 사용하는 정도를 보면 그 사람을 알 수 있다는 얘기도 되고, 신앙의 위치를 체크해 볼 수도 있다는 말씀도 됩니다. 주님 제자들이 마리아가 주님께 삼백 데나리온 이상의 향유를 가지고 와서 주님께 부어드린 일이 있었죠. 근데 제자들이 화를 냅니다. 왜 이렇게 했느냐? 그 향유를 받으신 예수님이 무한하지 않았을까요? 무한하실 정도로 제자들은 가룟 유다를 위시해서 모든 제자들이 다 책망을 했다는 거예요. 이 이면에는 뭐가 있습니까? 물질을 왜 그렇게 써버리느냐? 물질에 대한 그 마음을 읽어낼 수 있는 대목입니다. 사람들은 이렇게 물질에 대한 욕망이 가득합니다. 그러니 어렵다는 얘기입니다. 주인이 언급하신 것으로 보나, 제자들의 반응을 보나, 이 물질을, 내 물질을, 손에 들어온 내 물질을 헐어서 누군가에게 그것이 적든 많든 전달한다는 것 자체가 이것은 보통 일은 아니라는 거예요. 말씀을 듣는 여러분, 평생 살아오시면서 순수한 마음으로 남을 위해서 뭔가 이렇게 해본 경험이 몇 번이나 있으신가요? 대단히 죄송한 표현이지만 그만큼이 나의 신앙의 만큼이라고 한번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딱 맞는 말은 아닌데 상당히 맞는 말입니다.
성도 여러분, 내 소중한 물질을 헐어서 어려운 사람 도와준다는 것은 쉽지 않다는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 이 쉽지 않는 일이 언제 일어났느냐? 산의 고목도 바람이 불면 움직인다고 했지요. 굳어진 우리, 물질에 대한 생각이 철저한 우리, 고목 같은 우리, 많은 세월 속에서 이미 굳어진 우리이지만 성령이 역사를 하시면 변화는 일어날 줄 믿습니다. 줄까 말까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하지 말고 말씀과 기도로 성령을 충만하게 받으셔서 자연스러운 이런 현상으로 만들어가는 아름다운 신앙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경을 보다가 참 멋진 성경 한 구절을 보게 됐습니다. 시편 삼십칠 편 이십육 절에 보니까 그는 종일토록 은혜를 베풀고 꾸어주니 그의 자손이 복을 받는도다 하는 대목이 있더라고요. 이렇게 하는 사람들에게 당대도 복을 받겠지만 그의 후손이 복을 받으리라고 했으니까 성령이 충만한 배경에서 이 말씀을 한번 묵상해 보시고 그러므로 이것이야말로 귀한 것. 그래서 여러분도 초대교회 사람들처럼 이런 변화가 있는 신앙생활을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우리 교회 일이일삼 운동이 사실은 이런 배경에서 시작을 했던 것이죠. 잘 참여하게 되면 후손이 잘 되는 복도 받게 될 줄 믿습니다. 셋째, 초대교회 그들은 지옥 갈 불신자들을 보고 가엽게 여겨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십삼 장 일 절 오 절에 보면 예루살렘에서 핍박을 피해 북쪽 시리아 안디옥에 갔던 초대교회 사람들이 교회를 이루고 있을 때 성령께서 바나바와 사울을 선교사로 세워 파송하라고 하세요. 그래서 그 교회는 기도하고 준비해서 파송을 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방 지역에 다니면서 복음을 열심히 전하게 됐던 것이죠. 사실 주님이 승천시 땅끝까지 이르는 증이 되어야 할 것을 말씀하셨지만 그들은 참고로 알고 있었습니다. 근데 움직일 생각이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오랜 굳어진 관습이 있었습니다. 이방인은 지옥의 불쏘시개 감 정도로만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요나서를 보면 아시겠지만은 요나는 선지자이면서도 니느웨 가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을 합니다. 첫째로.
그래서 다시스로 도망을 가지요. 왜 그랬을까요? 이방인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다는 것은 못 견뎌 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참 묘한 생각을 품고 있었습니다. 자기들만 선민이고 자기들만 구원받고 자기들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고 싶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방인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전달이 된다는 것을 견딜 수 없었습니다. 요즘 우리의 견해하고는 좀 다르기는 합니다. 그래서 복음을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이 된다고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갈 생각을 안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의 핍박이라고 하는 일을 통해서 흩어지게 하셨고, 그래서 가서 도착한 곳이 수리아 안디옥, 그래서 안디옥 교회가 탄생이 됐던 거죠. 그런데 그 교회에 이제 어느 정도 신앙을 이제 생활을 하는 그들에게 성령께서 말씀하십니다. 두 사람을 따로 세우라. 지금 안디옥 교회를 향하여 성령의 음성이 들렸습니다. 두 사람을 세워서 선교사로 파송하라는 것입니다. 근데 성령의 강권적인 이런 역사를 수용했다고 하는 사실에도 주목해야 됩니다. 아무리 그래도 굳어진 관습 때문에 안 갈 수도 있었는데 그들은 성령이 충만한 자들이어서 수용이 가능했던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사도행전 팔 장 오 절 이하에 보면 빌립은 껄끄러운 상대인 사마리아에도 가서 복음을 전합니다. 껄끄러운 사이입니다. 사도행전 십 장에 보면 고넬료도 로마 사람 고넬료에게 가서 복음을 전하기도 합니다. 이때 좀 베드로를 주목해 보면 베드로였지만, 십 장에 나오는 베드로였지만 고넬료를 찾아가서 복음을 전하는 것을 그렇게 마음 내켜 하지 않았습니다. 안 가고 싶었던 겁니다. 굳어진 습관, 관습이 있었던 겁니다. 강하게 역사하셔서 그도 찾아가 고넬료와 그 가족, 가까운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배경이 사도행전 십 장에 나오지요. 자, 이런 초대교회 이들을 도대체 이런 변화는 그 무엇 때문인가? 거듭 말씀드립니다. 성령이 충만해서, 성령의 역사로. 할렐루야.
오래된 고목 같은 그들이, 습관에 젖어 있는 그들이 성령이 충만해지자 견해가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생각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상황을 해석하는 능력이 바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불신자들이 가엽게 보이기 시작했고, 그래서 복음을 전하여 구원의 백성으로 삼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뒷산 나무 흔들리는 것 무슨, 뭐 때문이라고요? 바람. 앞으로 지나시면서 나무들이 흔들리면 오 바람 그러시고, 나도 저렇게 변화가 되어야 되겠다. 그러면 성령이 충만해야 되겠구나. 여기까지 이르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말씀에 순종하는 신앙으로 변화된 초대교회, 어려운 자를 보면 불쌍한 마음이 들어 구제가 되는 신앙의 변화, 불신자를 보면 지옥 갈 걸 상상이 되어 가엽게 여겨 복음을 전하는, 그래서 살리는 신앙의 변화는 결코 인간의 의지만으로는 되지 않습니다. 신앙은 의지로만 하는 게 아닙니다. 의지도 필요하지요, 때로는. 그러나 의지만 가지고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 한계를 뛰어넘는 것이 딱 한 가지 방법이 있는데 성령이 충만해야 될 줄 믿습니다. 순종이 잘 되신 분, 불쌍한 사람을 보면 마음이 아파서 그래도 성의껏 뭔가 도움이 되고 있는 분들, 그래도 불신자를 보면 그래도 복음을 전해서 구원시켜야 되겠다는 마음이 있는 분들은 잘 하고 계십니다. 이어가시기를 권면합니다. 그러나 순종이 불순종보다 양이 많거나 아무리 불쌍한 사람이라 하더라도 마음에 동정심이 생기지 않거나 불신자를 보고 전혀 감각이 없으시면 좋은 신자라고는 말할 수 없습니다. 좋은 신자가 되어야 될 사람들이 우리들인데 비결은 성령 충만인 줄 믿습니다. 충만하신 여러분들은 이어나가시고 충만이 아직 미흡하다면 기도와 말씀으로 충만을 유지하셔서 여러분의 신앙은 변화된 신앙으로 하나님께 우선 영광을 돌리고 많은 사람을 살려내고 여러분도 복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